T9 기억하시죠? The king is back.
야!
그 킹 is back이면 혹시 우승하셨나요, 한결님?
킹이었나?
킹이 맞나요?
킹인가요?
아니요.
아니, 나 저 페이커인 줄 알았어.
아니, 마지막밖에 기억이 안 남는데?
그러면은 저희
잘했네.
의미자 빛고
벌럭.
T9 기억하시. The king is back.
킹 is back? 뭐 그런 king is back은 이게 맞는 거야? 킹이었어. <laughs> 누가 킹이야? 아, 잘 만들었네 근데. 오프닝 잘 만들었어.
그 숙련도만 되면 딱히 어떤 선수랑은 상관없어.
와, 왁굳형 반응 이렇게 좋기 쉽지 않은데 부럽다 결아. 킹의 인지도. 자네가 왜 킹인가?
와, 개 부끄러워. 얼굴 개빨개졌어.
헤이킹 왁굳형 인증받으니까 기분이 어때?
와, 대박인데요?
킹을 지금까지 몰라뵈서 죄송합니다. 키읔.
와.
T9 기억하시죠?
なんだこれ。これがね、これが第1回あったらしいのよ。
はいはいはいはい。
The king is back.
かっこいい。
お、かっこいい。
プライド。
プライド。
かっけ
うひょー。
さすがに。
仙道お前壊しますだって。
いや、壊されるみたいな。
大
丈夫されるらしい。お、壊れる。
하늘로 퍼지는 킹의 조난을 붙입니다. 일본 대표팀 할 말 없게 만드는 담백 팩트 The king is back. 어딜 가나 웃음거리구나. 킹의 위엄 かっこいい WWWWW. 에에 かっこいい 우유오 WWWWWW.
킹의 울음.
아, 나 진짜.
결이 언니 반응도 있어요.
아니 이거 해달라고 하셨잖아요. 저한테 해달라고 하셨는데 이렇게 돼가지고 제가 뭐가 돼요? 제가 뭐가 돼요?
킹이 되셨죠. 킹이 되지.
큰일 났다. 와, 녹음기 한
제 연말 버추페 때 많은 동료들 앞에서 잊었을 때쯤 다시 고로시 당했으면 키키윽.
한 세 달치 녹음기 생겼다.
뻘풀 절대 쓰지마. 킹의 풀로 놀림받는다. 킹결, 킹결. 안았다가 칸코쿠노 킹그? 한결의상화 킹구데스까? 더 킹 아님 이즈백 아님 어쨌든 더 킹스게. www
닥쳐 닥쳐 닥쳐!
www www www. 여기가 킹의 나라입니까? 한, 이제 롤 할 때마다 킹인 거야 넌. 심지어 퀸도 아니고 킹인 게 개웃기네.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 결아 근데 이렇게 고로시당해도 내일 캐리한다. 진짜 킹 된다. 여기가 킹의 나라입니까? 칸코쿠노 킹구 한결우상. 킹께서 수영을 하시니 바다가 갈라졌다. 해변에서 단결이들이 마중 나갈게. 킹이즈백, 킹이즈백. 킹키키키키키키윽 아키키키윽 얘가 킹키키키윽.
나 갈 거야. 나 자러 갈 거야. 나 갈 거야!
단 한마디로 밈을 뒤집어 놓으셨다. 킹바. 킹이즈백 한 번 했더니 짤풍이 엄청 들어오네. 이 정도면 이드가님. 킹바 내일 보자. 킹께서 수면에 들어가신단다. 인사하자. 근데 대사 누구 아이디어였어요? 킹의 아이디어였나요?
아니 시켰다고요 다 대리님이 시키셨다고요.
님들 대회가 내일인데 너무 놀리시는 거 킹받네요. WW.
대리님이 시키셨다고요 저한테.
그날 내 세상이 무너졌다.
킹이즈백 한 번만 해주세요. 방종할 때. 킹아 킹가.
바이킹 이러고 있네.
힘내라.
아.
와 미음치읓 내일 킹 1kill마다 해설분들의 킹의 1kill. 개설렌다 미음치읓. 킹께서 코고신다 킹 킹 킹 킹.
나 갈 거야.
킹이 가면 바이킹 키키윽.
내일 아침에 교회도 다녀와야 하기 때문에 저는 좋은 컨디션 유지를 위해서 일찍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축구에선 결란드 메이드는 칙칙한 롤은 킹 당신은 대체.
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이렇게 놀리다가 어?
킹이시여. 켰다고 그걸 하네. 역시 킹은 아니고.
내일 제가 싱싱 미역이 돼가지고 게임 망하면 책임지실 거냐고요.
킹이시여 옥새 보전하시옵소서.
제 싱싱 미역 어떡하실 건데요?
저희 집 강아지가 자꾸 문 앞에서 키잉키잉 해서 가봐야겠네요. 킹바 킹바.
수영해야지.
킹의 비이상. 킹이시여 내일 힘내십시오. 이제 내일 결하 대신 방송 키면 킹이즈백 도배 설렌다. 기억아뇨. 킹의 책임정가 디귿디귿. 전크렉 킹 shout out. 이거 평생 안 주긴 하네요.
그만해! 그만해!
지면 킹이 아니라 이제 이 이름은 춘식이요.
그만해.
그럼 님 일본 가야죠.
그만해.
전화 푹 주무시옵소서.
<laughs> 그만해.
내일 방송 킬 때 킹이즈백 외치며 방송 켜주시겠지? 킹의 수영 꿀팁이 있으니 괜찮을 듯.
가보겠습니다. 간다. <laughs> 결바.
바이킹.
바이킹 말고 결바. 안녕.